샬롬. 성경 속 여인들의 신앙과 삶, 믿음의 여인들. 사르밧 과부, 믿음의 도전을 받아들인 여인. 믿음은 단순한 하나의 행동이 아닌 연속적인 행동이다. 그것은 마음의 지속적인 태도이며 의문 없는 순종이다. 믿음은 안심할 수 있는 하나님의 보증이 있어야 한다. 그리고 믿음은 그 보증을 하나님의 약속에서 발견한다. 오스왈드 샌더스. 그녀는 브니기아에 있는 두로와 시돈 중간에 있는 사르밧이라는 조그마한 항구 도시에 살고 있었다. 그녀의 남편은 죽었다. 심한 가뭄 때문에 그녀와 그녀의 어린 아들도 거의 죽을 지경에 이르렀다. 오랫동안 비가 내리지 않아 땅에 곡식이 자라지 않았다. 식량 비축분도 고갈되어 더 이상 공급될 수 없었다. 일상생활의 어려움은 이 과부에게뿐 아니라 그 나라 온 백성에게 점점 더 커지고 있었다. 그녀에게는 약간의 기름과 가루가 남아 있었다. 그녀와 그녀의 아들들이 마지막으로 먹을 만큼이었다. 그것을 먹은 뒤에는 죽음을 기다려야 했다. 그들의 마지막 식사를 준비하기 위해 그녀는 나뭇가지를 주우러 나갔다. 성문에 다다랐을 때 그녀는 길고 헐렁한 옷에 가죽띠를 두른 사람을 보았다. 하지만 낯선 사람이었기에 누구인지 몰랐다. 그는 이스라엘의 선지자 엘리야였다. 그는 그녀를 불러서 자기에게 물을 조금 가져다 달라고 부탁했다. 그녀는 그가 거룩한 사람임을 깨달았다. 그의 옷으로 보아 그것을 알 수 있었다. 물이 넉넉지 않았지만 그녀는 그를 실망시킬 수 없었다. 그녀는 그가 요청하는 일을 해야 한다고 느꼈다. 엘리야의 하나님이 그녀의 하나님은 아니었다. 그녀는 이방인이었다. 하지만 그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에 대해 충분히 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깊은 존경과 경외심을 가지고 있었다. 그녀가 물을 가지러 집으로 가려고 돌아섰을 때 그가 말했다. 네 손에 있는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녀는 이런 말로 그에게 상황을 설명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그녀는 자신의 우울한 이야기가 그의 요구를 들어줄 수 없다는 사실을 설명해 줄 거라 기대했다. 하지만 그는 이렇게 대답했다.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녀는 결코 없어지지 않는 무언가를 가져본 일이 없었다. 개인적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과 아무런 접촉도 없었다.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야기하고는 있지만 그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았다는 보증이 어디 있는가? 그녀는 자신을 위해서는 기꺼이 위험을 무릅쓸 수 있었다. 그러나 자기 자녀, 즉 외아들의 생명을 고려해야 했다. 큰 믿음의 행동이 이방 여인인 그녀에게 요구되었다. 하나님의 종이라는 아무 증거도 없는 사람의 말을 믿으라는 도전을 받은 것이다. 어떻게 그를 믿을 수 있을까? 그녀는 그 사람의 목소리에서 어떤 권위를 느낄 수 있었다. 그래서 모험을 했다. 그랬더니 그녀가 선지자에게 식사를 대접한 뒤에도 여전히 자기와 아들이 먹을 가루와 기름이 남아 있었다. 이적은 여러 날 동안 계속되었다. 그 경험은 광야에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께서 계속 먹을 것을 공급해 주시던 것과 비슷했다. 또한 그것은 매일매일 그녀의 믿음의 도전이 되었다. 그 공급은 언제나 여분의 음식을 만들거나 충분히 신뢰하기 어려울 만큼 보잘것없는 양이었다. 그녀는 다만 하나님의 약속만을 믿을 뿐이었다.
그래서 날마다 그녀에게는 믿음, 즉 말씀에 대한 믿음의 행동이 요구되었다. 그리고 그녀와 그녀의 아들과 엘리야는 매일 이적을 경험했다. 통 안에는 매일 그들 모두가 먹을 만한 양의 가루와 기름이 남아 있었기 때문이다. 이 일은 여러 날 동안 계속되었다. 그리고 그녀의 믿음은 하나님께 안주하게 되었다. 그러던 중 그녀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 엘리야는 그녀의 집에서 지내는 동안 다락을 사용하고 있었다. 히브리서 저자는 손님을 대접하는 사람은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할 수 있다고 말한다. 그것이 바로 그녀가 경험한 바였다. 기근의 시기에 바쁘게 일하고 있던 죽음의 천사가 그녀의 방에는 들어오지 않았고 그녀는 죽음의 천사에게 희생되지 않았다. 그러므로 기근 후에 그녀의 아들이 갑자기 병이 난 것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다. 아들은 그녀가 선지자에게 이야기할 사이도 없이 죽고 말았다. 그녀는 이해하지 못했다. 왜 하나님께서는 기근의 시기에 아이를 살려두셨다가 이제 와서 그를 죽게 하신 걸까? 죽음은 완전히 다른 각도에서 자신의 미끼를 낚아채고 있었다. 그것이 그녀를 당황하게 했다. 자기 집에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을 모시면서 그녀는 자신이 죄 많은 여인이었음을 깨달았다. 그것이 그녀의 아들이 죽은 이유였을까? 죄가 그 값을 요구한 것일까? 그녀는 그 질문을 가지고 결사적으로 선지자와 맞섰다. 내 아들을 내게 달라, 엘리야가 말했다. 그는 죽은 아이를 안고 다락으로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눕혔다. 그러고 나서 아이에 대해 기도하며 하나님과 씨름했다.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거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라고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간구했다.
마치 자기의 생명과 몸의 온기를 차가운 그 아이에게 전달시키려는 것 같았다. 말할 수 없이 기쁘게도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의 기도에 응답하셨다. 그는 아이가 살아나는 것을 보았고 그 아이를 그의 어머니에게 돌려주었다. 그 아이의 부활은 사람이 죽음에서 부활한 성경의 최초의 기록이다. 그러는 동안 과부는 믿음의 위기를 경험했다. 식량이 불어나는 기적은 선지자의 명령에 대한 그녀의 믿음을 강하게 해주었다. 그는 위임받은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 그를 신뢰할 수 있었다. 그것을 말로 분명하게 표현한 적은 없지만 그녀는 현재 일어나고 있는 드라마 같은 사실에 너무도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었고 놀라움에 사로잡혀 있었으며 충격을 받았다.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기를 위해 놀라운 일을 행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없었다. 이후 기근이 끝났을 때 그녀는 지난 날을 돌아보며 이중의 축복을 경험했을 것이다. 자신의 생명이 매일매일 연장되는 것을 경험했을 뿐 아니라 죽음으로부터의 부활도 경험했기 때문이다. 이것을 경험한 그녀는 믿음을 분명히 이야기하게 되었다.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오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그녀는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치 않았을 것이다. 믿음에 대한 두 번째 시험은 첫 번째 시험보다 훨씬 더 어려운 것이었지만 그것을 통해 그녀는 더 성숙해지고 풍성해졌다. 큰 고난은 위대한 믿음을 자극한다. 하지만 그러한 믿음에는 먼저 순수함이 시험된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의 가치를 알기 원하시기 때문에 고난을 허용하신다. 고난의 시험을 받은 뒤에도 남아있는 믿음이 진정으로 순결한 믿음이다. 그녀는 하나님께서 믿음에 대해 높은 보상을 해주신다는 것을 배웠다. 또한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매우 실제적인 믿음의 세계에 더욱 민감해졌다. 하나님께서 치르게 하신 시험으로 그녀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실제와 확신과 증거를 이해할 수 있었다.
믿음의 도전을 받아들인 여인, 사르밧 과부. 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십시오. 아멘.